양류상에 앉은 꾀꼬리 제비만 여겨우린다. 애우절사 더덤 서간고서 아여 신의 사랑. 양류청청 늘어진 가지 꾀꼴새가 아름답다. 애우절사 더덤 서간고서 아여 신의 사랑. 안녕하세요. 국악쌤 최지안입니다. 오늘 양류가의 두 번째 시간이 되겠는데요. 먼저 번 시간에 양류가 일 절을 배우시고 제가 예습을 해오시라고 후렴까지 함께 어, 불러드렸는데 예습 많이 하셨나요? 자, 이어서 마찬가지로 제가 일 절의 멜로디와 같기 때문에 후렴 역시 어, 연습하시면 그리 어렵지 않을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저와 함께 후렴 한번 짧게 짧게 따라 불러보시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류가는 절수부터 시작해서 후렴이 받아지는데요. 자, 절수를 했다고 치고 애우절사, 애우절사 시작. 애우절사, 애우절사 시작. 애우절사. 앞에서 애우, 애우 같이 끌고 애, 애우가 아니라 하나, 둘, 셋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애우 하나, 둘, 애우 이렇게 음이 올라가는데 여기 이 두 번째까지의 그 길이를 에 연결해 하시는 거예요. 애우절사 더덤까지 한 호흡에 애우절사 더덤. 왜 여기까지일까요? 맞습니다. 도둑숨이에요. 몰래 쉬는 숨. 애우절사 더덤 썩. 양류상의 일 절과 같이 기억나시죠? 같은 방법으로 애우절사 더덤 썩 안고서 썩 안고서 되시나요? 자, 썩 안고서 시작. 써간고서 이렇게 쓱 이렇게 올라가시는 게 아니라 위에서 써간고서 이렇게 표현하시면 조금 더 힘찬 소리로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애우절사 더덤 써간고서 아이 아하 요것인데, 자, 멜로디의 연결음에 따른 그 가사 발음이 아요 이게 아니, 이거보다도 아요 것이 요게 조금 앙증맞게 들리시죠? 아요 것이 한번 해보세요. 자꾸 해보셔야 늘어요. 아요 것이. 근데 발음을 그렇게 하라 했다고 해서 아이 이렇게 예쁜 이빨 자랑하시면 안 돼요. 아이요 이래 이렇게 그지요? 아이요 것이 마찬가지로 제 입이 만여 이겨 같은 방법입니다. 아이요 것이 내 사랑 내 사랑 시작. 내 사랑 되시죠? 자, 벌써 다 배우셨어요. 자, 저와 함께 후렴 시작. 애우절사 더덤 써간고서 아이요 것이 내 사랑 되시죠? 자, 연결해서 양류청청 늘어진 가지 시작. 양류청청 늘어진 가지 한 번 더. 양류청청 늘어진 가지 시작. 양류청청 늘어진 가지 꾀꼴새가 꾀 꾀꼴 꾀 꾀꼴 올 음이 올라갔다 내려오죠? 꾀꼴새가 요런 방법이에요. 꾀꼴새가 시작. 꾀꼴새가 아름답다 아름답다 되셨나요?
아름 음이 내려오고 답다. 그렇죠. 아름답다. 되셨나요? 자, 그러면 한번 이 절도 같이 불러보실까요? 양류청청 늘어진 가지 꾀꼴새가 아름답다. 애우절사더덤 서간고 서하여 것이내 사랑. 되신 거지요? 자, 재밌으시죠? 자, 그런 그 민요 노래 부를 때 그 멜로디에 포인트가 있, 있습니다. 그 포인트에 조금 집중하셔서 열심히 연습하시다 보면 하나의 완성체가 조금 더 예쁜 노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후렴과 이 절까지 배우셨는데요. 저와 함께 일 절 후렴, 이 절 후렴으로 한번 마무리 짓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양류상해안 큰 꾀꼬리 제비만여 이겨 후린다. 애우절사 더덤 서간고 서하여 것이내 사랑. 양류청청 늘어진 가지 꾀꼴새가 아름답다. 애우절사 더덤 서간고 서하여 것이내 사랑. 국악이 교과목이 되는 그 순간까지 국악쌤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